안녕하세요. 양주시 산북동 가구지기 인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슬라이드 장롱에 대하여 한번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보시죠. 첫 번째 장점은 공간 활용입니다. 슬라이드 장롱은 문을 밖으로 안 열고 양옆으로 열게 돼 있죠. 큰 집이야 무엇을 놔둬도 상관없지만 평범한 집은 장롱을 두는 방에 침대나 화장대 등을 설치해 놓으면 보통 장롱문 공간을 확보해야 합니다. 슬라이드 장은 그럴 필요가 없기 때문에 작은 방에 장롱을 설치하려는 분들에게 더욱 좋습니다. 두 번째 장점은 디자인입니다. 손잡이 등 도출되어 있는 부분이 없고 일반 장롱처럼 아래 서랍이 없다 보니 장롱이 아니라 깔끔한 벽 장식처럼 보입니다. 장롱문도 여러 디자인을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어 선택의 폭이 그리 좁지 않습니다. 세 번째 장점은 소음이 없고 문을 열고 닫을 때 편합니다. 일반 장롱은 문을 열고 닫을 때 문짝과 자석이 닫히는 소리가 납니다. 사실 뭐 큰 소리는 아닙니다만 애기가 밤에 잠자던가 하면 이런 소음도 신경 쓰이시겠죠. 슬라이드장은 살짝 옆으로 밀어주기만 하면 열다 보니 이불 같은 물건을 넣을 때 좀 편합니다. 이번에는 단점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점은 장롱 정체에 비해 슬라이드 고장났을 때 비용이 조금 더 나갑니다. 물론 보증기간이 있지만은 예전에도 말씀드렸듯이 보증기간이 경과 후에 고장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희 유명가구처럼 평생 무료로 에이에스를 해드리지만은 다른 경우에는 그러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슬라이드 경우, 슬라이드 장의 경우 수리 비용이 좀 많지 않으나 상대적으로 조금 더 나갑니다. 일반 장롱의 경우 고장 났을 때 문을 열면은 정체이 바로 보여서 그것만 갈면 간단하게 되지만은 슬라이드장은 위에를 고정된 부분을 뜯어야만이 문을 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비용이 조금 더 나간다는 겁니다. 두 번째 단점은 가격과 이사 비용입니다. 일반 장롱이나 슬라이드 장롱 모두 가격이 천차만별이긴 하지만은 일반 장롱에 비해 슬라이드 장롱이 한 육십 퍼센트 정도 가격이 더 나가는 편입니다. 슬라이드 장롱은 이사 시 이삿짐 센터에서 비용이 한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 추가해야 합니다.